안녕하세요. 야구하는 야냥이 어, 구독자님들, 오늘은 음, 목소리를 공개하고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은 그냥 별거 없이 어, 지금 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실시간 대전 한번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팀은 많은 시간에 변해서 이렇게 많이 변했고요. 투수도 이렇게 한 발이 다 틀레로 안지만만 바꾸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아 하기 전에 유니폼 먼저 <laughs> 입고요. 실시간 대전을 들어가서 모르시는 분과 한, 한번 아이고 한번 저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디션 드링크 채워주고 누군지 모르니까 다 채우고 이렇게 하면은 딱 맞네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너무 작게 말해서 이게 들리려나? 게임 소리도 커가지고 그러네. <clears throat> 뭐 안 되면 다시 찍어야지. 이렇게 안 될 때는 흐름을 끊기. <laughs> 네, 잘 안 된다는 이유 잘 봤습니다. 이제는 친구 대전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이 아니다. 그 할게 없다.
모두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이천이십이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전체 플레이하고 이건 그냥 상관없이 그냥 넘어갈게요.
시즌 첫 맞대결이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clears throat>
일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구 푼 두 개의 홈런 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삼 리 두 개의 홈런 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리고 이 카, 이 라이블리는 그, 그 전에 올린 그 드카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같은 드카 아닌 그런 조합에서 얻어낸 거고요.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 잡아냈고요.
김상수도 어디서 얻었더라?
일 루에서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아무튼 얻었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laughs>
시즌 삼 할 삼 푼 칠 리.
조합에서 얻었나?
돌지 않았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진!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일 회 말로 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넘어가보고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안우진 선수입니다. 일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김상수 선수입니다. 홈런 아직 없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타격할 때는 말 없이 그냥 할게요.
이 구를 때립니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하지가 않아요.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타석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푼 구 리 여섯 개의 홈런. 번트 자세, 강공으로 전환, 주자 뜁니다. 도루 성공.
지금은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삼 구째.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
홈런! <laughs> 좀 박자가 늦었는데 홈런!
시즌
아,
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아, 목소리 까고 하는 거 부럽네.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박한이 타석이고 홈런!
자, 어디까지?
Back-to-back! 자,
담장까지! 담장!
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아무튼,
박한이! 시즌 삼 호 홈런!
Back-to-back 홈런이에요.
Back-to-back 홈런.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자, back-to-back-to-back 홈런 가자.
점수는 삼 대 영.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가자!
타석의 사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아, 이, 너가 거, 왜 거기서 나와?
시즌 이 할 오 푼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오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다섯 개의 홈런 아홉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판에. 그렇죠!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불타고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솔로포 나바로 시즌 육 호 홈런. 타석의 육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빨리빨리 스킵을 하고, 타격을 더 많이 하도록.
현재 홈런 부분 일 위입니다. 시즌 사 할 아홉 개의 홈런.
안타!
좌익수 앞 안타입니다.
응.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칠 번 타자 김원곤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구 푼 사 리 일곱 개의 홈런 열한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
가자! 아이씨.
떴어요. 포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팔 번 타자 김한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칠 리 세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걸 던지네. 그래도 세이비.
주자는 일, 삼 루로 바뀝니다.
투아웃 이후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세이비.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아무튼, 볼을 하고, 덮밥!
타석 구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
삼 루 가자, 삼 루 가자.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망했다.
점수는 오 대 영. 스코어는 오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커브볼은 이렇게 높게 시작하면 못 치죠?
세 개의 홈런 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화구로 몸쪽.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바짝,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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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빠지는 슬라이더 딱 해주면은 홈런을 맞습니다.
오른쪽 어디까지? 담장!
자, 자, 스킵 해주고.
담장!
아이, 커브볼도
넘어갑니다. 키움 히어로즈의 사 번 타자 솔로포 시즌 사 호 홈런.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음 타자는 송성문 선수입니다. 두 개의 홈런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삼진을 싹 잡아버리면
정확하게 찔러넣습니다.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될 것 같은데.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괜찮아, 괜찮아. 뜬공도 괜찮아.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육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오 리 다섯 개의 홈런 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높은 쪽 투심을 던져주면은 알아서 뜬공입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이 리 세 개의 홈런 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슬라이드로 싹 빠져주면은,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
아니, 투심 좀,
삼 구 맞겠습니다.
음, 맞을 것 같은데 왠지. 아, 다행이다.
들어옵니다. 삼진!
좌타자에게도 몸쪽에 하이 패스트볼을 던질 수 있다면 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빨리빨리 스킵해가지고
스코어는 오 대 일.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타자는 아까 말했듯이 말은 안 하도록 하고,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그 홈런 같은 거는 할게요. 그 리액션 같은 거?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아니, 리, 아,
왼쪽 밀었습니다.
그냥 할게요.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타석의 박한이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laughs> 아니, 저걸 왜 잡냐?
중견수
아니, 너무 말이 안 되는데?
스코어는 오 대 일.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에, 삼 회초하고 사 회초는 자동 진행하고요.
삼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만, 이만수 새로 뽑은 거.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아까 말을 못했는데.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근데 별로 안 좋아요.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좋은 건가?
아, 맞았어요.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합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출루하면 뭐다? 도루다.
초구 갑니다.
자, 낮게 다음, 다운 스윙으로 하고, 야, 홈까지, 홈까지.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합니다. 그리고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돌아서 홈까지. 세이프!
들어옵니다. 이 타점 적시 일 루 차. 점수는 육 대 일.
갑자기 하니까 되게 할 말이 없어졌어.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칠 번 타자 김원곤 선수입니다.
아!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아. 그렇지!
오른쪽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시즌 팔 호 홈런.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이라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언더핸드는 또 잘 치지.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근데 김현석 뭐하냐? 슬라이딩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투심이 가운데로 몰렸어요. 밋밋하게 들어가는 공을 타자들이 놓칠 리가 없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자, 도루하고, 다운스윙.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이 루수 잡아서 일 루로.
겐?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
왜 이루 안 던져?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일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번트 하다가 말고, 빡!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이 루 일 루 송구.
에휴,
스코어는 팔 대 일 삼성이 앞서고
와, 이 정도 스탯, 와. 아, 팔 강 하거든? 이게 스킵 해주고.
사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썩 좋은 컨디션이에요! 아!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이정후가 잡겠다는 시도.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타석의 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가량 삼십오, 뭐야.
초구입니다.
와!
변화구의 헛스윙.
아,
일단은 배트에 공이 맞든 안 맞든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데요.
유격수가 잡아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유격수, 어, 유격수 다운볼. 아웃이고, 이만수.
타석의 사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딱! 홈런!
때려냅니다.
아니네.
안타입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그래도 안 타죠,
타석에는 나바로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얻어냈었습니다.
자, 도루하고, 밀어치기.
초구 때렸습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이것도 안 던지네? 아, 투아웃이었구나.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아, 오 회 초도 이렇게 하다가 위기 상황 되면은
스코어는 팔 대 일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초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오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아, 졌다.
일 루로 송구.
아웃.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원곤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일 루수 잡았습니다.
아, 아쉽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자, 엎어스윙 해가지고 홈런하고
이번엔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빠르게 스킵.
솔로포 김만수 시즌 사 호 홈런. 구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입니다.
다운스윙으로 받아쳐줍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아,
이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스코어는 구 대 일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그림을 무슨
육 회 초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좀 해보고 이렇게 했는데 백오십 안 나오면은 바로 바꿔주도록 할게요.
육 회 초 오늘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백오십 거뜬하게 하는 거 보니까 이번 체인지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지금 바꿔도 될 것 같은데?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몸쪽 오른쪽 스트라이크.
네, 삼진은 바, 삼진은 하고 저거 할게요.
맞겠습니다.
아이,
마운드에는 라이블리 선수입니다. One and two입니다.
또 인성보수 하겠지.
오 구 스윙 삼진아웃.
삼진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이거 바꿔줄게요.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아, 육십육. 괜찮아. 그래도 우리의 중이야.
마운드는 이제 권오준 선수입니다. 초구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제구가 오늘 완벽하죠. 본인이 원하는 코스로 완벽하게 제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름다.
삼 구 파울입니다.
아니, 저거 보더라인에, 아, 나 파울이구나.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 스윙 삼진아웃.
아무튼 삼진하면서 깔끔하게 잡고요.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높은 쪽 하이패스볼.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낮게 낮게.
삼 루수 정면 삼 루수 쓰리아웃.
어? 삼자범 태.
를 만들어
스코어는 구 대 일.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말
왜 안 바꾸나? 김동혁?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김상수 선수입니다. 바깥쪽 낮은
<clears throat>
맞겠습니다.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그래도 일루수 뜬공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아웃! 박준태가 잡았습니다. 다음 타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당겨치기를 탁!
오른쪽 갑니다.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아니, 그리고 컨타인데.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투구 보겠습니다.
컨따인가? 빡!
삼 루수 직선! 삼 루수 잘 잡아냈고요.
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
해야지?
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제 바꿔야지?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홈런 치면 바꾸려나? 홈런 치자! 아이.
입니다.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
야, 투수 입장에서는 지금 땅볼 제구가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나왔습니다.
타석에 나바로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홈런이지? 빡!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이정후가 이동합니다. 이정후가 잡았습니다.
그냥 할게요.
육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가 들어왔습니다.
이 루 쪽 이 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구 대 일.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웅빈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이렇게 삼진 잡고
스윙 삼진 아웃.
지금은 제구가 완벽했습니다.
스킵하고
보더라인을 완벽하게 놓쳤죠.
팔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바꿔드릴게요. 아, 스플리터 말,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오승환 선수입니다.
빼, 빼, 빼.
초구입니다.
스플리터 말고 직구로 빡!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뭐야, 백, 백오십밖에 안, 아니, 백사십팔밖에 안 나와?
패스트볼로 잡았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채.
백오십오 킬로미터 빠른 공.
일단은 타석을 두 개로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자, 이제 스플리터로 해주면 싹 안타를 받습니다. 그러면,
투수가 지금 나쁜 던지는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아, 빨리 던져요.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준태 선수입니다.
견제!
이 루 견제.
아, 슬라이더 몸쪽으로 싹 해주고, 야, 백사십이, 와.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
그릇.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와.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이걸 잡네.
타석의 일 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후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백오십오, 그렇지.
아, 지금도 패스트볼의 힘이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직구, 딱!
스윙 삼진.
승리!
아, 좋은데요.
가 아니구나. 팔 회 말이구나.
잘로 일 루. 스코어는 구 대 일.
그럼, 타석도 스무스하게 넘기고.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
아이, 좀 얘 좀 바꿔라, 얘 좀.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김원군 선수입니다.
빡! 그렇지.
우측에 안타합니다.
아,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
자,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스무스 하게 하고. 아, 이게 왜 파울이야?
안 맞을 때는 이렇게 작전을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엔 자, 어디까지?
그렇지! 없는?
넘어갑니다.
스킵하고.
이만수
그렇죠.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성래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초구 스윙.
아이, 하필 왼피, 어?
이 구 맞겠습니다.
왜, 왼쪽 좌원이 있었어?
잡아당겼습니다. 삼 유간 빠져나가는 안타가 나옵니다.
아, 있긴 한데, 이면준, 제이의 이면준이네.
세 타자 연속 안타.
지금 연속 삼 안타예요.
삼성 라이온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아, 김성민이구나.
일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누군지 모르겠는데?
오늘 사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우와!
합니다. 따라가는데요.
<coughs>
박준태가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
아이, 좀 더 빨리 뛰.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그렇지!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루타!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삼 루까지 갈까? 아니야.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한복판의 공이었거든요, 지금은요. 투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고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삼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스윙!
아, 너무 느려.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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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삼 구째
으악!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빨리 뛰어!
직접 베이스 터치.
지금 같은 체인지업 예술입니다.
경기 진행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이 회 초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
하면은 백오십일 킬로미터가 빡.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뭐? 백사십구밖에 안 돼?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그냥 하자.
삼 구 기다립니다.
자막으로 쓸 말이 없으니까 별 말이 다 나오는 거지.
변화구 들어옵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좋아.
들어옵니다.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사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 직구 몸쪽으로 딱 붙여가지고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몸쪽
그렇지. 커브 싹 해가지고 헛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
그렇.
변화구 타격 삼 루수 잡았고요.
아무튼 마지막 아웃카운트 잡으면서 승리!
쓰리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렇지. 몇 분 했나? 아, 여기구나. 아이, 깜짝 놀랐네. 녹화 안 된 줄 알고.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 이거? 후.
구이. 근데 그 저거는 없나? 저거? 아니야. 응, 바꿔. 바꿔. 가볍게 긁어주고 해제하고. 돌직구게 돌직구게. 오! 여기 히어로가 나오네 여기. 와! 에이! 와! 이거 시그다. 아니, 시그 제로다. 아니면은 조합이나 해, 해볼까? 오, 레. 근데 선종렬은 좀 좋긴 하다. 아, 그, 그 시그, 저, 있지 않나? 하하하. 아니, 아, 여기 있다. 기아 구이 구십오 이상. 아니, 조합이 아니라. 강화를 완전 많이 해야 될 텐데? 아니, 시그제로가 아닌가, 이건? 하, 그냥 해! 처음부터 실패 좀, 좀 이상한데. 야, 구이가 울려. 구이, 그렇지. 야, 야, 아니!
그렇지. 구이, 구이. 아이, 왜 구이 말고 다른 게 어울리냐. 아니! 그냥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자, 그러면 여기서 끝.